짜잔, 오늘 전 예비군에 갑니다. 재은, 자? 혼자 잘 있을 수 있어?
음...
나 엄청 오랫동안 나가 있는데 혼자 잘 있을 수 있어? 밥도 챙겨 먹어야 돼. 혼자 진짜 잘 있을 수 있어?
다이어트입니다.
말을 왜 그렇게 해?
대충 묶어 올려주고요. 와 너무 더운데? 날씨가 미쳤나봐요. 이렇게 약간 감성 브이로그인 척? 우리 내려가 봐. 어휴 똑똑해요. 이렇게 맞나요? 감성 브이로그? 오늘 뭔가 하루가 알찬 느낌 뭐지? 맞다! 저 아사히 맥주 구하러 다녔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풀린 거야. 오늘 전국에 풀렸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GS 어플 들어가가지고 재고 찾기를 했는데 저희 집 앞에 편의점에 재고가 딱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픽업 예약. 그래서 강산이 오면 나중에 같이 픽업하러 가가지고 한 잔 때려 볼 겁니다. 와 나도 구했다. 이걸 진짜 실물로 보다니. 저때 우리가 편의점 몇 개 돌아도 없었잖아요. 근데 구했어. 내가 뭘 구해왔나 봐라.
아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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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 뭐하는데 두식이 데리고 지금.
왜 두식이로 얼굴을 가리노?
다 있네. 짬뽕, 짜장, 냉짬뽕.
탕수육.
징이네.
와, 이 그렇게 저번에 저번 영상에 그렇게 찾아다니던 한번 까봐.
이게 어떻게 까는지 내가 더 공부해왔거든.
어떻게 하는데? 오우 씨.
까!
어 뭐야? 와 연기 나오는 거 봐. 아 뭐야?
그리고 이렇게 감싸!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까면 나!
어. 야 지기는데?
이렇게 신기하지? 이게 생맥이래.
자기야! 자기야!
왜 몰라?
나 보고 싶었지. 근데 나 벌써 자마. 와 진짜 예비군.
안녕하세요.
음, 이 여전한 머리 냄새.
너가 오늘 아침에 나갈 때 안아달라 했잖아.
맞아, 기억하네.
외롭구나 나 없으니까.
아,
근데 자마.
자도 돼. 나만의 시간을 즐기면 되니까.
너만의 시간 이제 그만 즐기고 싶지 않아?
아니, 아니.
나 없으니까 슬프고 막 보고 싶고 그러지.
좀 재밌던데?
청소해주는 사람도 없고 밥 해주는 사람도 없고.
좀 재밌던데? 좀 재밌던데? 혼자 하니까.
나가. 와 여기 왔는데 약간 중국이다. 사장님도 중국이고 직원분들도 다 중국분이시고.
아, 중국 분이야?
어. 마라롱샤 먹어볼래?
둘이 먹어라. 으, 나 뭐, 야, 네가 먹으자면서 왜 으야?
으.
네가 먹자며.
무섭잖아. 닭 심장도 있음 쟤.
아, 아니, 아니, 나, 아니, 아니, 나 안 해, 안 해.
닭 심장 아이가.
강산이 마라롱샤를 시켰는데 <laughs> 먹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 유튜브에 보고 있어.
응. 어떻게 먹는 거지? <laughs> 새우처럼 까네 그냥 꼬리 제거.
음, 돌려, 어, 돌려 까가지고 그냥.
어. 나오면 알겠지 뭐. <laughs> 와 마라롱샤 나왔는데 김이 이렇게 나.
어. 이거 한번
한번 뒤집어봐.
얘가 뒤집혀 있는데 아이가 지금.
으아 어떻게 먹노 이거를.
음, 니 맛있게 먹으리. 야, 근데 양이 많다.
그니까 엄청 많다. 아까 꼬리를 먼저 뜯고
아까 어째 하대? 오, 오.
어, 이렇게 빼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니 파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내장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까 내장 먹으면 더 고소하다 하더라.
와
지기노.
지기는데 진짜? 봐봐 이 대가리를 따가 와 씨. <laughs> 내 방금 뭘만 챙기고 야 씨 너무 뜨거운데 와. 와.
매워서? 뜨거워서?
아 땀나 한 입만 먹어봐 돼 진짜 한 번만 진짜 맛있어 아 아니야 맛있지?
새우 맛 아니야? 새우랑 꽃게 합친 맛.
어 약간 야 랍스터 랍스터
자, 여기서 이렇게 뜯어요.
네.
얘는 필요 없고 얘는 소스 찍어서 맛만 드시고 그다음에 뱉어요.
아.
아, 드시는 거 아니고 얘는 먼저 요 두에 세 개.
오.
그다음에 얘는 한번 눌러고
오.
오, 오, 우와.
오.
한번 눌러고
오.
오. 이렇게 깔끔하게.
야.
나도 몇 년 먹어봐서 알았어.
감사합니다.
우와.
어, 진짜 맛있어요.
한 번 더 해야 돼.
야, 초이즌. 초이즌. 탕후루 먹으러 갈래?
어디?
W에. W 생겼다, 얘가 탕후루. 먹으러 가실?
네가 사와라.
아, 같이 가야지.
왜?
같이 가.
어, 근데 올라가.
아, 쟤 어차피 차 타고 가잖아.
탕후루 사도 뭐해?
진도 대파 버거 먹어볼래?
어.
왜?
니 지금 그거 먹으려고 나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탕후루 먹으려고. 아니야, 아니야.
탕후루는 그냥 나를 나가기 위한 수단 아니야. 같이 나가기 위한 수단.
믿기지. 그러니까 믿기지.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네 원하는 걸 들어주고 해야 되니까.
일단 탕후루로 가자 그러면. 짜잔 드디어 생겼어요. 저희 집 근처에.
결국 오네 여기. 근데 아직 배달이 안 됐더라.
그니까 이제 오픈해가지고 정신이 없으시대요 사장님. 미쳤다 미쳤다.
야, 파인애플, 파인애플.
미쳤다 파인애플 먹자.
나 파인애플 처음이야.
와 나도 처음 봐.
어, 예.
어 예.
우리가 딱 도착하자마자 샤인, 샤인, 어, 나왔어.
샤인머스켓이 딱 나왔어.
그래서,
파인애플 두 개, 샤인머스켓 두 개.
유후. 강산이 설레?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데?
다급하노, 다급하노. 다급하노. 내 아직 안전벨트도 안 풀었다.
짠. 어 맥도날드 뭔가 오랜만에 보니까 이쁜데? 가게가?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빨리 온나 빨리. 빨리.
야, 콩소리면 어떡해?
울어야지. 버거.
어, 이거는.
Yes, yes.
잠깐만, 나 좀 걸리거든?
<laughs> 아까 메뉴 한참을 봤지 않나?
좀 놀고 있어. 놀고 있어봐, 놀고 있어.
와 주먹 봐. 개 귀여운데?
드디어 등장.
짜자잔.
지금 빨리 가서 그거 탕후루 먹어야 되는데, 녹기 전에.
녹겠다. 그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어라 나중에.
근데 이거 뉴진스 아니야? 그치?
그게 뭔데?
토끼.
그게 뭔데?
뉴진스.
아 연예인? 아이돌?
그냥 조용히.
알아 나도 누군지. 와 대파크림이 죽이네. 먹어볼래?
음, 뭐 맛인지 알겠다.
맛있지? 응.
어, 진짜 한국의 맛. 이거 저 마지막 입.
먹어.
그냥 테스트 한 거야. 내가
줄 수 있어. 나 일단 햄버거 포장해서 올게.
진지한 거였어?
니 뭐 먹고 싶은데?
어, 나는, 어, 나는 괜찮아.
아이가.
<laughs> 걔는 무인도에 햄버거만 떨어져도 잘 살 거야. 저희는 밥 먹고 돌아가다가 갑자기 로또 얘기가 나와가지고.
로또 되면 뭐 할래? 이래가지고 <laughs> 갑자기 나 미국 가야지 이러면서 미국 여행 가야지.
그래서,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얼마 서로 정, 얼마 정산해줄지도 다 정했고 지금.
30% 1등 당첨되면 30% 2등 당첨되면 그냥 500만 원.
어, 1등 시에, 1등 시에. 어, 그래서 지금 로또 사러 가고 있어요.
내가 된다.
내가 돼야지.
내가 돼야지.
내가 돼야지. 이거는 증거 영상이다.
아니지 이제.
알았지?
1등 당첨되면 일단은 집 사고.
집 사야지. 집 사고 안 나와야지 집에서.
어. 그치 그치. 뭐야? 나왔어?
<laughs> 일하자.
결과 나왔대?
찢어버려.
왜? 아, 뭐야?
일하, 일하자. 내가 다 해봤어. 바뀌는 건 없어.
뭐 하는 짓이냐고 지금.
아, 혼자 TT 할랬는데.
낙첨이래.
아니, 확인해도 소용없다니까?
아니 우리 뭐 할지 다 지금 스케줄도 다 짜놨는데 지금
우리 어디서, 어디 집 살지도 다 정해놨는데, 지금.
또 번호는 종류별로 당첨은 다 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있긴 있는데, 다 나눠져 있어.
아 올리지 말라고 그거.
야, 이거 봐라.
어. 웃기지? 이걸 어떻게 안 올려?
아니, 웃기긴 한데.
이걸 어떻게 안 올려?
아니, 웃기긴 해. 근데 너무 바보 같잖아, 내가.
그런 걸 어떻게 해, 바보 같은 걸.
아, 바보가 아니니까 바보 같은 거 올리면 안 되지.
웃기잖아. 그래서 지금은 돼, 안 돼?
뭐가? 안 되지.
해봐.
<laughs> 된다, 된다.
늘었는데?
그니까, 그때 연습해서 됐나 봐.
뭐야? 오, 니 내 덕분에 하나 배웠어.
뭔 소리야.
내가 가르쳐준 거, 내가 가르쳐준 거잖아.
별로 배우고 싶지 않은 거였어.
내가 가르쳐준 거잖아. 야, 이거 다, 딴 데 가서 장기자랑으로 써라.